자, 삼신할머니 얘기 4부입니다. 옥황상제가 두 삼신의 기원을 듣고 두 삼신을 모두 하늘나라 천하궁으로 불러일렀다. 옛 삼신이 일을 처리함이 바르지 못하여 새 삼신을 내려보냈으나 한 세상에 삼신이 둘 있어서는 안 된다는 너희들 말도 옳도다. 내 너희 둘을 시험하여 더 슬기롭고 현명한 자를 인간 세상 삼신으로 정할 터이니 그리 알라. 그리고는 두 삼신에게 각각 은대야 하나와 꽃나무 한 포기를 주며 말했다. 이 꽃나무를 은대야에 심어 석 달 열흘 뒤에 누구의 꽃이 더 잘 피는지를 보아 삼신을 결정하리라. 그날부터 두 삼신은 온갖 정성을 다해 꽃을 가꾸었다. 석 달 열흘이 지나서 보니 옛 삼신의 꽃은 다 시들어 남은 것이 없는데 새 삼신의 꽃은 45,600가지가 눈부시게 피어났다. 시험에 진 옛 삼신은 다시 옥황상제에게 따져 물었다. 옥황상제님, 삼신이 꽃만 잘 가꾸어서 무엇 하겠습니까? 모름지기 아기 낳는 일을 잘 알아야 좋은 삼신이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 말이 옳도다. 그러면 너희들 가운데 누가 삼신 일을 잘 아는지 물어보리라. 먼저 옛 삼신에게 물었다. 아기는 몇 달 만에 낳게 하느냐? 바쁘면 석 달, 안 바쁘면 3년 만에 낳게 합니다. 아기를 낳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배꼽을 푹 찢어서 낳게 합니다. 아기가 나오면 어떻게 하느냐? 도끼로 탯줄을 끊고 아기를 얼음물에 씻깁니다. 아기를 어떻게 키우고 가르치느냐? 가만히 내버려두면 저절로 잘 큽니다. 다음에는 새 삼신에게 물었다. 아기는 몇 달 만에 낳게 하느냐? 아기 낳을 어머니의 몸에 피를 살려 석 달 열흘, 살을 살려 석 달 열흘, 뼈를 살려 석 달 열흘, 이렇게 한 지 10달 만에 아이를 낳게 합니다. 아기를 낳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어머니 몸에 늘어진 뼈는 당겨주고 오그라든 뼈는 늦추어주어 아이를 순산할 수 있도록 합니다. 아기가 나오면 어떻게 하느냐? 아기가 나오면 머리를 동쪽으로 가도록 합니다. 가위로 탯줄을 세 치만 남기고 잘라 참실로 꼭꼭 매어준 뒤 더운 물에 씻겨줍니다. 그런 뒤에 산모에게는 미역국을 먹이고 아기에게는 젖을 먹이며 잡귀가 범접 못하도록 주위에 금줄을 쳐줍니다. 아기는 어떻게 키우고 가르치느냐? 아기를 키울 때에는 어머니 품에서 3년, 아버지 손길로 3년, 젖을 먹여 3년, 밥을 먹여 3년을 키웁니다. 그리고 아기를 가르칠 때에는 옳은 것은 쫓게 하며 그른 것은 멀리하게 합니다.
또 부모에게 효도하고 형제간에 우애하고 친척간에 화목하고 남에게 어질도록 가르칩니다. 두 삼신의 대답을 다 듣고 드디어 옥황상제는 두 삼신에게 명을 내렸다. 세 삼신은 12선녀를 거느리고 다시 인간 세상으로 내려가 아기를 낳는 일을 맡아보도록 하여라. 그리고 옛 삼신은 혼자 저승으로 가서 죽은 아기의 영혼을 맡아보도록 하여라. 그리고 새 삼신에게는 서천의 넓은 밭에 갖가지 꽃을 심어 그 꽃이 가리키는 대로 아기를 점지하게 했다. 이에 세 삼신은 12선녀를 거느리고 서천으로 가 꽃밭을 만들고 옥황상제님께 5가지 꽃씨를 얻어 꽃밭에 뿌렸다. 동쪽에는 푸른 꽃, 서쪽에는 하얀 꽃, 남쪽에는 붉은 꽃, 북쪽에는 검은 꽃, 가운데에는 노란 꽃에 꽃씨를 뿌려 서천 꽃밭에 오색꽃이 만발하였다. 그 뒤로 세 삼신은 꽃이 가리키는 대로 세상 사람들에게 아기를 점지해 주었다. 서천 꽃밭의 꽃들에게 어떤 아이를 점지할 것인가를 물어 동쪽의 푸른 꽃이 일어서면 용감한 아기가 태어나도록 점지해주고, 서쪽의 하얀 꽃이 일어서면 슬기로운 아기가 태어나도록 점지해주고, 북쪽의 검은 꽃이 일어서면 수명이 긴 아기가 태어나도록 점지해주고, 가운데의 노란 꽃이 일어서면 예쁜 아기가 태어나도록 점지해 주었다. 그러나 서천 꽃밭에 들어가 함부로 꽃을 꺾어가는 이들이 많아지자 삼신은 옥황상제께 꽃밭을 지키는 꽃감관을 보내달라고 부탁했다. 이에 옥황상제가 소별왕에게 꽃감관을 시킬 만한 사람을 물으니 소별왕은 주년국 땅에 사는 사라도령이 쓸만하다고 했다. 그래서 옥황상제는 사라도령을 불러다가 꽃감관을 시켰다. 꽃감독관이죠. 나중에는 사라도령의 아들 할락궁이가 꽃감관 자리를 물려받게 되었다. 그 뒤로도 세 삼신은 줄곧 사람들에게 아기를 점지해주고 아기 낳는 일을 도와주었다. 처음에는 어린아이여서 삼신 아기씨라고 했지만 나중에는 호호백발 할머니가 되어 모두들 삼신 할머니라고 부르게 되었다. 살았을 때 산파 노릇을 잘한 할머니가 죽으면 삼신 할머니의 시녀가 되었다. 나중에 그 수가 매우 많아지자 이들을 집집마다 보내서 아기 낳는 일을 도와주게 했다 한다. 그래서 이때부터 집집마다 삼신을 모시게 되었다고 한다. 아, 여기 이 이야기에는 저승의 삼신 할머니 얘기도 나오네요. 원래 뭐 아기나 어린 아이가 죽으면 다 이 아이들이야 뭐 인간 세상에서 죄를 저지른 게 없기 때문에 다 천당에 간다고 그러죠. 스웨덴의 그 과학자였던 스베덴 보리의 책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은 죽으면 다 무조건 천당이다. 이상.